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음이에요. 오늘 또 부셔볼 에스엔에스 광고템은 바로 클럭 미니 마사지기 전 제품입니다. 요즘 이 마사지기 광고가 에스엔에스뿐만 아니라 티비 광고에까지 진출을 했죠. 온몸 구석 구석 속근육까지 싹 풀리는 마사지기라고 광고를 하고 있는데 정말로 광고처럼 근육을 쫙 풀어줄지 제가 한번 부셔보겠습니다. 우선 저는 클럭의 전 제품이 들어있는 듀오 사 종 패드 패키지로 구입을 했는데요. 본체 두 개, 리모컨 하나, 보증서, 충전기, 설명서, 기본 패드 두 장, 큰 패드 두 장, 대왕 패드 두 장, 발패드 한 장. 이 구성으로 구만 오천구백 원에 구입을 했고요. 이 작은 패드는 당연히 좁은 부위, 조금 더 넓은 부위, 엄청 넓은 부위, 그리고 이건 발에 하는 용도로 나와 있는데요. 하나씩 같이 사용을 해봅시다. 제일 먼저 이 본체를 패드에다가 부착을 하고 패드를 뗀 다음에 원하는 부위에 부착을 해주고 본체와 리모컨을 연결한 다음 작동을 하고 세기를 선택하면 되는데요. 어, 여러분 자극이 오고 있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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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광고처럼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거 조금 위험한 것 같아. 방금 완전 무슨 전기 감전된 것처럼 손이 이렇게 굳어서 안 움직였어요. 어, 너무 무서운데? 어, 세상에 이게 웬일이야? 일 단계, 이 단계. 지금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제 선에서는. 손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데 와, 대박이다. 여기서부터 여기 손끝까지 자극이 와요. 경운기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삼 단계, 사 단계. 아우! 아, 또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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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, 뱃살, 뱃살. 오, 손이 이렇게 막 말린다. 오, 이게 뭐야? 와, 이거 더 이상 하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. 아. 와, 지금 마사지를 한 일 분 정도 했나? 진짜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어, 이쪽이 완전 얼얼하거든요? 제가 적정 수준 이상으로 너무 자극적으로 해서 그렇게 느껴지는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반대쪽 손에 이 단계 정도로 한번 마사지를 해볼게요. 지금 여기를 켜야 되는데 여기 손이 막 지 맘대로 막 덜덜거려요. 지금 살짝 손 떨리는 거 보이시나요? 이 단계도 좀 자극적인 것 같아서 일 단계로 해야겠어요.
A few moments later.
여러분, 제가 지금 한 오 분 정도 하고 있는데 지금 일 단계로 하고 있는데도 너무 자극적이어서 지금 꺼야 될 것 같아요. 무슨 느낌이냐면 옛날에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전기 샥 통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에 한 이백오십 배 정도 되는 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막 샤라라라 하고 있고 중간중간에 막 덜덜덜덜 거린단 말이에요. 진짜 막 꾹 누가 눌러가지고 막 손이 발작을 일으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여러분 지금 접착제가 팔에 붙어가지고 쑥 밀리는 거 보이시죠? 지금 이제 네 번째 붙이고 뗀 건데 접착력이 조금 안 좋은 건가 싶네요. 접착력 실험은 조금 이따가 더 하는 걸로 하고 이 중간 사이즈의 패드를 팔뚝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.
일 단계? 어, 여기는 자극이 그렇게 많이 오지 않는 것 같아요. 이 단계, 삼 단계, 오, 찌릿찌릿해. 사 단계. <laughs> 아, 사 단계가 확실히 자극적이네. 사 단계는 저한테 좀 많이 자극적인 것 같고 삼 단계가 딱 적당히 풀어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손목보다 덜 예민한 부위여서 그런지 아까는 그냥 막 이 손목을 갖고 놀고 막 자극만 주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지금 마사지 해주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손목보다 훨씬 전기가 통하는 느낌이 덜하고요. 왜 헬스장 가면 어르신들 막 뱃살 뺀다고 덜덜덜덜덜덜 하는 거 있잖아요. 그 근육 풀어주는 거. 살짝 그런 거 하는 느낌 들어요. 음, 팔은 시원하다. 그리고 아까 전에 손목은 일 단계로 해도 붙여놓고서는 일상생활을 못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여기 팔뚝은 삼 단계로 하고도 일상생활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붙여놓고 허리에다가 이 대왕 패드를 한번 붙여볼까요? 아, 이건 뭐야. 이거 허리 거랑 연결을 했는데 지금 팔뚝에 것만 움직이거든요? 아, 리모컨으로 조작이 잘 안 돼요. 어, 허리도 되네. 어, 지금 허리랑 팔이랑 같이 조작이 되기는 됐는데 두 개가 지금 같은 단계로 설정이 됐어요. 근데 팔은 살살 하고 싶고 허리는 세게 하고 싶은데 단계 조절이 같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따로따로가 안 돼요. 그리고 리모컨 연결하는 것도 굉장히 귀찮고 해서 그냥 허리 같은 거는 이렇게 손으로 감을 찾아가지고 눌러주는 게 훨씬 더 편해요. 리모컨은 그렇게 필수품은 아닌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이렇게 허리에도 마사지기가 작동을 하고 있는데 제 허리 전체를 감싸줄 정도로 엄청나게 널찍하죠. 이름이 대왕 패드인데 니값합니다. 그리고 얘가 limit가 십오 단계까지 있거든요. 허리는 웬만큼 한 십 단계까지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허리에는 전기가 통하는 찌릿찌릿한 느낌은 거의 안 들고 그냥 이렇게 손으로 쿵쿵쿵쿵 쳐주는 느낌이 들거든요. 진짜 허리 쪽은 마사지를 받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오, 좋아 좋아. 지금 허리에 붙이고 있는 이 대왕 패드는 제가 한 일주일 전부터 매일매일 사용을 해줬거든요. 근데 확실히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낫더라고요. 한 일주일 사용했더니 허리가 엄청 좋아졌다 이런 건 절대 아닌데 일시적으로 조금 풀어주는 효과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얘가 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진짜 이 쪼꼬미보다 훨씬 시원해요. 근데 이 팔에 하고 있는 거는 이 전기 흐르는 느낌이 너무 강해가지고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아요. 물론 손목보다는 아니지만. 그리고 이 큰 거는 살짝 단점이 있는데 고정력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. 허리에 붙여놓고 이렇게 움직이면 어느 부위가 막 들썩들썩 뜨더라고요. 그래서 얘가 곧 떨어질 것만 같은 불길한 느낌도 살짝 들고 계속 신경을 좀 써줘야 되더라고요. 근데 또 아까 기본 패드와는 다르게 여기가 뜯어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기본 패드는 네 번 붙였다 뗐고 얘는 지금 한 열 번 정도 붙였다 뗐거든요. 근데도 괜찮아요. 대신에 또 이런 적당한 크기의 패드들은 고정력은 괜찮았어요. 막 붙이고 움직여도 잘 고정되어 있더라고요. 아우 아우 아파 아우 아파. 지금 이거 처음 붙였다 떼는데 살에서 떨어지는 느낌이 굉장히 자극적이었어요. 그리고 얘도 지금 한 번 붙였다 뗐을 뿐인데 여기가 살짝 밀려있거든요. 거의 마지막으로 얘는 좀 이게 마사지가 될까 싶은데 발패드거든요. 이게 발 마사지를 해준다는데 우리 발이 평면이 아니고 이렇게 곡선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시원하게 발 마사지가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봅시다. 오! 오 신기해. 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자극이 와요. 이런 느낌이구나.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. 아 발바닥이 좀 따가운데? 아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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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 오 이거 발에서 떼니까 삐삐 소리가 들리네. 지금 여기 무릎 바로 아래까지 찌릿찌릿한 기분 나쁜 느낌이 들어서 발 얹기 싫어요. 아, 여러분 발 마사지기는 진짜 확실히 기분이 너무 나쁜 것 같아요. 치아 마려워서 화장실 가고 싶은 느낌이 이 다리 쪽에서 드는 그런 느낌이에요. 네, 여러분 이 발 마사지기를 계속 사용을 해보니까 종아리 뒤쪽으로 자극이 계속 오기는 하거든요. 근육이 막 떨리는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이게 과연 우리의 피곤한 발과 종아리 근육을 마사지 해주는 게 맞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만약에 그게 맞다고 하더라도 기분이 너무 나빠가지고 이거는 못하겠어요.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손으로 주물러주는 게 백 번 천 번 나을 것 같아요. 이 발 마사지기 갖고 싶은 분 계시면은 연락주세요. 그리고 이 저주파 마사지기의 작동 원리가 궁금하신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. 미세 전류를 보내서 근육에 자극을 주고 근육을 수축 이완시키면서 마사지 효과를 주는 거라고 하는데요. 근데 이게 전류를 몸속으로 흘려보내는 거잖아요. 뭔가 부작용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으신가요? 이게 신경계 질환이 있는 사람이나 고혈압, 저혈압이 있는 사람은 사용을 하면 안 된다고 해요. 제가 의사가 아니라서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뭔가 전류랑 뭔가 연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런 접착제가 붙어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피부가 안 좋은 사람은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. 물이 묻은 상태나 땀이 많이 나 있는 상태에서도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. 이거 말고는 뭐 확실하게 땅땅땅 부작용이다 이런 거는 없는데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을 하시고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촬영하면서 한 여덟 번 정도 떼었다 붙였다 했는데 여기가 이만큼이나 밀렸어요. 그리고 이쪽에도 자세히 보시면 접착제들이 밀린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접착 겔이 잘 밀리는 것 같아요. 이 패드는 스물다섯 번 정도 사용한 후에 교체하라고 하던데 제가 스물다섯 번 붙였다 떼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.
이게 한 스무 번 정도 뗐다 붙였다 한 패드 상태인데요. 이게 이만큼이나 밀렸어요. 여기에 패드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였다가 이 방향으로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만 많이 쏠렸는데요. 여기도 손잡이가 하나 있으면 이렇게 뗐다 이렇게 뗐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패드가 좀 덜 손상이 될 것 같은데 그 점이 조금 아쉽네요. 그리고 이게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 비싼 패드를 스무 번도 사용하지 못하고 교체를 해야 된다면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요? 얘네가 다 소모품이기 때문에 이게 손상이 되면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하루에 한 번씩 사용한다고 쳤을 때 한 삼 주 정도밖에 사용을 못하고 몇만 원씩 막 이렇게 나간다고 생각하면 꽤 많이 부담스럽네요. 그리고 몇 번 뗐다 붙였다고 얘가 지금 꾸깃꾸깃해진 거 보이시죠? 세상에나. 근데 대왕 패드는 튼튼해요. 이름값 하네요, 역시. 제가 일주일 동안 이 제품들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이 세 제품은 뭉친 근육에 일시적으로 해방감을 주는 데는 굉장히 좋았어요. 그리고 저는 체격이 큰 편이 아니다 보니까 뭔가 이 중간 사이즈는 굳이 필요는 없었습니다. 이 작은 걸로도 손목, 팔뚝, 승모근 풀어주는데 무리가 전혀 없었고요. 이 대왕 패드는 허리 마사지 하는데 정말 좋았어요. 그리고 아, 이 놈은 영 쓸모가 없었어. 이거 그냥 맨바닥에 앉을 때 엉덩이 깔고 앉으면은 살짝 쿠션감도 있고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고. 자, 오늘의 결론은 속근육까지 싹 풀어주지는 않았다. 그렇지만 일시적으로 시원함을 주는 건 확실했다. 패드의 생명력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다. 리모컨은 유용한 게 아니라 불편함을 줬다. 패드 교체 비용만 감안한다면 온몸이 막 여기저기 쑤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스트레칭이랑 바른 자세 유지랑 운동도 잊지 맙시다.
얼굴부터 눌러주세요.
진짜 이 영상만 보고 공부 시작해야지.
클릭,
딱 이 영상만 보고 씻으러 간다.
클릭.